제가 이제부터 룸 투어를 시켜드릴까요? 일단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침대가 두 대가 있죠? 굉장히 널널한 더블 사이즈 침대인가 이거? 그 다음에 여기는 빨간색 소파가 있습니다. 네, 안 앉을 것 같아요. 침대가 두 개나 있으니까요. 여긴 테이블, TV. 본의 아니하네요. 그래요. 아무튼 보고 싶은 채널 볼 수 있고, 여기는 인테리어적으로 이렇게 특이한 효과를 주셨네요. 그 다음에 여기 화장대, 그 다음에 벤치가 있어요. 이게 무슨 피아노 벤치에다가 수건이랑 멀티탭이 얹어져 있고요. 여기는 제가 아까 썼던 마스크랑 휴지랑 여기 친구가 갖다 준 멀티탭이랑, 이거 뭐예요? 이게 이름이래요. 이것도 친구가 치약 없다 그래서 갖다 줬어요. 그래서 이걸로 양치하면 되고, 이것도 친구가 갖다 줬는데 자가 진단을 하려면은 이게 필수로 필요하대요. 그래서 이거를 받았고, 여기는 전자레인지. 전자레인지 맞나? 네, 전자레인지 같이 생긴 게 있고요. 오븐인지 전자레인지 확실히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전자레인지고요. 최대 시간이 35분까지 되어 있는 걸로 보여지네요. 그다음에 이거는 주전자, 전기 케틀. 그다음에 여기 칫솔이 뭉치로 되어 있어요. 엄청 많아요. 5개나 있어요. 그다음에 냄비. 이것도 껐다 켰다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그다음에 냉장고에 원래 들어있던 물과 음료수 이런 거 잘 안 먹는데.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또 갖다 줬어요. 5월 31일? 이틀 만에 마셔야 되는 거네? 이거 날짜가 왜 원래 이런가? <laughs> 냉동실엔 아무것도 없어요. 현관에는 신발장하고 수건이랑 스팀 다리미랑 세탁기가 있어요. 화장실도 보여드릴게요. 곰팡이 방지를 위해 화장실을 열어놔 달라고 써있네요. 저는 아직 화장실 사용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거울도 크게 있고, 우와, 샴푸랑 이런 것도 다 있네요. 때타올도 있네. 와, 근데 누가 쓰던 거예요. 근데 저는 제 거 가져와서 필요가 없어요. 와, 여기 누가 띵동 하면은 여기다가 네, 들어오세요 해줄 수 있는 거고요. 이거 온도는, 왜 온도 이렇게 높게 돼 있니? 난방을 18도 되어 있네요. 몇 도로 해야 돼요? 모르겠어요. 사용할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불키를, 와우, 불이 예쁘게 켜져요. 자, 와, 이렇게 불을 환하게 켤 수 있네요. 근데 좀 많이 끈적하네요. 그다음에 여기는 옷장이 있어요. 옷걸이도 조금 있네요. 서랍도 있고. 룸투어는 이게 다예요. 넓고 천장도 높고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제가 어제 핸드폰을 개통했을 때 KT에서 개통을 했거든요. 자가격리 키트라고 이렇게 짜파구리 세트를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레시피도 딱 이렇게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물티슈까지 들어있었어요. 아무튼 이거는 당분간 쓰레기통으로도 사용할 수 있겠네요. 아, 이제 과제 같은 거 하면서 지내면 될 것 같아요. 나중에 봐요. 안녕.